하지만 스토리를 다 깨야죠. 이게 뭐야? 이게 못해? 업그레이드. 나는 King of Dust. 전투가 끝날 때마다 15 체력당 1골드씩 잃는데요. 4 매복. 6 of Dust. Dust. 상태.
Some men thrive in anarchy and chaos.
Deck builder.
The King of Dust is one such.
더 부족하네.
His tools are cruelty, terror, and I suspect he will harbor a great hatred for you, my friend.
열을이랑 둘, 셋. 하나 더. 뭐 할까? 철퇴. 철퇴 별로야. 나 검이 좋아. 공속 빠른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답답해. 야, 많아졌다 진짜. 그죠? 끝났고. 아, 이거 갖고 있어야 돼. 아, 갖고 있어야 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대출 괜찮았어요. 대출. 대출 좋은 것 같아요. 6개? 박멸, 연인. 네. 요거까지 할게요. 아, 이거, 이거 끝났다. 됐어. 그리고 2보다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뒤로. 아, 자, 덱 builder에서 가운데 거 할게요. 가운데 거. 등지의 시험 1. 최대 200까지 할 수 있고. 이거는 이거 할게요. 아, 사자왕자의 저주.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피흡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갑니다. King of Dust.
In these lands, the King of Dust takes his tithe of all.
보상금 매복 4개. 와, dust 6개. 6명. 아, 지금 마법사 같아 진짜. 카드 봐요, 카드. 손 안 대고 저렇게 하고 있어. 놀라워. 놀랍구나.
You face the first of my kings. Each has shaped the nature of their forces with the strength of their will.
하지마. 처녀다. 음식이 달라야겠다, 음식.
They will turn that power to your destruction.
축복, 축복 주세요, 축복. 수호천사.
Useful.
아, 다시 뽑을 수 있다고? 아, 이거 별론데. 달라 할걸. 아, 영웅? 어?
A quest that may lead you down many paths towards jealously guarded secrets.
비슷한 영웅인데? 아까 그 영웅이랑? 전에 했던. 무슨 일이십니까?
Interesting.
엠버타운의 영웅. 위다. 볼까?
Let's find out what type of character you really are.
아니, 거부할 거야. 아, 두 명이네? 아, 두 명은 뭐 쉽죠. 이렇게 어려운 상대 아니잖아요? 어딜? 아, 아, 나, 아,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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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아니다. 야, 야, 야. 우와. 오. 머머리. 수염에 많아요. 와, 골드. 아. 골드 깎인다. 내 돈. 뭐야? 세상 획득 카드. 오케이, 장비. 무기! 괜찮네요.
Caution, adventurer.
좋아, 좋아. 예.
This armor pulls energy from the world around you.
오케이, 좋아.
Armor protects you from damage. The best armor, of course, does so much more.
오케이. 오케이, 됐다. 내 거다, 내 거다. 아, 전사 용서 묻어줬어요. 보물상자. 이거 잘하겠다.
Open the chest, see what it contains.
그냥 열어야 되죠?
I'm curious.
여기 있으니까 뽑을 수 있을 거야. 이거다. 다시 뽑기. 오, 뭐. 이거! 아, 다 실패했어. 와우. 이게 보자. 이제 성공 두 개니까 할 수 있을 거야. 요. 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확인, 확인. 아, 됐다. 아. 오. Nice, nice. 자.
There's a token in it for you if you win.
그냥 열게요. 어? 어? 이게 아닌데? 날렸네, 기회를. 아, 날렸어. 어제 음식이 없어요. 나갈 거야. 음식 두 개밖에 없는데, 이제?
Do you understand how this game works now? Do you comprehend the stakes?
렛맨 수렵배. 음식 내놔. 이 6마리야. 플레이그가. 아니, 뭐 이렇게 많어? 서늘한 갑옷. 야, 일로 오세요. 오케이. 나가지 못하지? 야, 자식들아. 아, 맞았어. 아, 야, 야, 야.
어딜 자식이 그냥. 아니? 아! 자, 원래 한 대 맞아주고, 이제 체력 회복하니까요. 맞아준 겁니다. 짜! 죽었네? 왜 이렇게 싱겁게 끝나지? 기분 탓인가? 뭔가 잘 끝냈어요? 돈, 돈 안 없어졌다. 아니다. Nice. Nice. 딱 떨어졌네. 다행이다.
A chance to buy more food.
어휴.
You must be relieved.
진짜, 한시름 놓았다, 진짜. 내 말을 읽나? 어떻게 이거 잘 알지? 예, 합니다. 아?
Food is crucial for healing.
합니다. 아.
If you travel without food, your strength will not be restored between encounters. You will also begin to starve.
하는 거죠? 알아. 아.
It seems you'll learn that soon enough, though.
아. 끼고 있는 거잖아. 안 돼, 안 돼, 안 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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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긍지시험이다. 떴구나.
Win this and claim my token.
어떠하지? 우리는 자네가 우리 긍지의회에 강력한 일원이 될 수 있을지 확인하기 위해 자네를 황야 속으로 보냈었다. 자네는 한 명 한 명 죽일 때마다 더 강해진다. 헌데 과연 일원이 될 수 있을 만큼 강한 상태일까? 비통하도다. <laughs> 뭐야, 왜 뭐. 자네는 아직 우리 일원으로 합류하기에 적합하지 않다. 다음번에 만날 땐 이 땅에 들끓는 먹잇감들을 더 사냥해 주는 편이 자신에게 이룰 것이다. 안 된 내용은? 긍지의 힘은 사자이고 사자의 힘은 긍지이다. 뭐야 이게? 긍지하고 사자라는 거 아니야? 아, 왜 지금 뜨냐고 이게. 매복이네.
The bandits are sorely loyal to their king.
이 칼.
They will not let you reach him easily.
다른 거였다. Hard mode로 하던가 아니면 그 쉬운 모드로 할게요. 또 뭐 깨는 게 있네. 방패 칼 덤벼라. 촉. 아, 아깝다. 야, 너무 빨리 왔어. 짜짜잔. 모기가 있네요. 모기가 있어요. 잡았나? 놓쳤다. 일단 잡았습니다. 잠깐만요.
죽여! 설마 이거 실패하겠나? 요거. 그렇지. 할 리가 없지. 어디 잘 뽑았다, 이거. 초선사. 예. 낭비! 드로우. 오케이.
There's no strength like hidden strength.
잠깐만요. 유일무이한 아이템은 갑옷의 등급을, 아, 필요 없어. 이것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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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상점 가기에는 좀 리스크가 좀 크죠. 계단 가서 다음 덱으로 갈게요.
Deeper towards our foe.
고고씨 레고 레고
What brings you to play the game?
셋, 셋, 6개.
Ha! I know you will not tell me. Like all the rest, you are silent.
오일의 분노야. 왜 화났어 또. 그냥 줬잖아요. 오케이. 제가 가겠습니다. 부인. 뒤통수를 박살내래요. 아니, 뒤통수를 박살내라니. 어? 드래곤 카오 출산 중.
We meet the Jack again.
뭐야?
Did you think him done before?
얘 뭐야?
<laughs> Oh, no.
어?
Shuffled back into the deck to rise again to the top.
어떡하지?
As are we.
동참하면 안 되겠죠? 아, 협박, 아, 어떡하지? 동참할까? 재밌겠다. 엥? 이거, 아, 대실패. 다시 뽑아. 와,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여기. 안 돼. 미안합니다, 부인.
Poor Jack. His place is so much lower than ours.
아, 부인, 미안하오.
He merely repeats the same motions over and over, incapable of change.
어? 백세그의 세 번째네? 뭐야? 이거 깼었는데? 무시해보자. 뭐야? 끝났네? 저 깼는데? 왜 이렇게 되지?
Bandits, eh? Make an enemy of one, and you've made an enemy of all.
들어.
One can't help but admire their single-mindedness.
이야, 너는 곧 저 항아리처럼 될 것이다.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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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아. 운 좋네. 촉, 촉. 오케이, 끝. 아, 끝났어. 아. 뚝배기. 아, 이럴 때는 망치가 좋은데, 망치가. 아, 괜히 아쉽네. 그만 끝났습니다. 오케이. 돈은 필요 없잖아, 근데. 필요 아니에요. 필요 아니에요. 다 가겠습니다. 짜잔딴.
쪽? 저주 풀기? 저주가 있어? 괜찮습니다. 저는 물건 사겠습니다. 하고 한 번 더. 됐어요. 탕진잼. 탕진. 다음! 악마의 카니발. 이게 뭐야?
At its heart, these traveling shows are but mockeries of the true mysteries.
이게 뭘까? 어? 냄새라니. 계속 간다. 계속 한다. 대성공 합시다. 대성공. 대성공 갑니다.
A choice.
요거 합니다. 아, 실패네.
Select your desire.
다시 뽑기. 야, 대성공 여기 있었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 갔거든요? 아, 그래, 성공이야, 성공. 이게 어디야? 성공이 어딥니까? 아, 또 있어? 잠깐만요. 여기다! 뽑자, 한번. 아니야, 대성공 뽑아야 돼, 대성공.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대실패야! 대성공이 아니야. 대실패. 최대 체력 고통 카드야. 아. 10. 아, 그래. 아. 아. 히치하이킹 하자.
A horse is a fine companion.
아, 어디 진짜 없네.
I'm sure you'll leave this one in time.
이게 아닌데.
You do not seem to have the temperament for friends, even in the animal kingdom.
아, 참나. 갑시다. 여기 가다가, 할 게 없어요. 돈이 없습니다. 자, 매복이다.
You may have to contend with every bandit in the kingdom before you reach the king.
매복이다. 스컬 2개다. 괜찮아. 이 두 마리 잡으면은 체력은 또이또이다. 오, 야, 야. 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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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아! 까비. 촉, 촉. 나이스, 끝. 홈런. 아, 골 다 떨었어. 골드 없잖아, 근데. 아, 죽여야지, 죽여야지. 설마 실패가 뜨겠습니까, 이게? 그죠. 이거는 성공 뜰 수밖에 없어요. 실패는 안 뜹니다. 드로우!
I'm sure you are grateful for that.
아하, 이게 뭘까? 세 번째도 아니야, 필요 없어. 이게 최고야. 써봤는데 와, 데미지가 장난 아니더라고요.
A classical approach to dealing with crowds.
오케이.
짠, 사제도.
It amuses me to watch them theorize, to attempt to discern the very likeness of the gods down to their toes.
거절한다. 아! 아! 이게 무슨, 오, 뭐야. 미노타우로스의 노래.
A challenge for you, and a token if you succeed.
흰색 소. 어허. 사람들의 수가 줄어들기 시작한다. 선곡을 받아 노래를 하기 시작하고요. 소수의 무리가 자그마한 대가를 받고 젊은 연인 한 쌍에게 세레나데를 불러주고는 무리 대장장이들에게 옆마을에서 건너온 사람들을 겨냥한 욕? 아, 그래? 후한 팁을 받았다고? 아니, 이게 누구신가요? 저명한 모험가 선생님 아니신가요? 시시한 기사도나 야단스러운 부족주의 같은 천박한 이야기로는 안 되죠. 선생님 같은 분은 유혈사태, 영웅주의, 그리고 죽음을 다루는 감동적인 가곡이 제격입니다. 어? 어? 백색 미노타우로스의 우화에 관한 노래를 불러줬대요. 응? 뭐야? 귓속말. 백색 미노타우로스는 괴담이 아니에요. 이틀 전에 한 남자를 만났는데 자신이 마치 그 짐승의 긴 그림자라도 되는 양 그 짐승을 쫓고 있더군요. 장담하건대 모험가라면 누구라도 그가 저녁 식사 도중 제게 해준 이야기에 관심 있을 거예요. 약간의 기부금만 주신다면 전부 들려드리죠. 이런? 어? 성공해야 돼. 성공해야 돼. 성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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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해, 잘해, 돼. 아이, 못 봤다, 못 봤다. 여기 또 안 들어있을 거야. 가자! 나이스, 성공. 좋아. 당신의 차림새가 마음에 드네요. 5골드면 괜찮겠죠? 예. 예, 예, 예. 승낙, 승낙. 네. Yes! 오. 돈이 딱 좋은 타이밍이 왔네요. 이거는 보스가 아니겠지. 랫맨 박멸하기.
Our lives are often lived thus, are they not? Pushed back and forth by the whims of nobility or power.
왕국의 모든 영토에 랫맨들이 들끓고 있어. 당신과 같은 여행자들은 물론 내 땅의 상인들도 길가에서 공격을 받고 있지. 어우, 돌 50골드. 내 경비병들은 내 곁에 필요하오. 하지만 50골드만 있다면 용병 군대를 고용해서 랫맨들의 소굴을 찾아내고 놈들의 수를 줄일 수 있을 텐데. 없어, 자식아. 공익을 위해 기부하는 것이 당신과 같은 부류에겐 낯선 일임을 이해하지만 혹시 마음이 바뀌면 즉시 돌아오도록. 돈이 없다고요, 돈이. 아니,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요? 아니, 끝이 아니었네?
Were you hoping this was the end?
아니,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
No. Another flaw, Awaits.
어이가 없네?
On this floor, the Key of Dust waits for you.
그잖아요? 돈이 없는데 어떡해요?
He is prepared. Are you?
잠깐만. 음식 7개인데, 밀수매 붙다.
We play for a token now.
오케이. 토큰, 토큰. 내 꽁! 아. 선장과 술을 마실까요? 와우. 슬픔을 달래고 있대요. 브랜디를 마시고 있군요. 어? 아. 더 마실게요. 더 마신다. 이제 그만 마셔야지. 아, 더 마시자. 마셔, 마셔. 오케이, 좋아. 아. 더 마셔, 더 마셔. 괜찮아, 괜찮아. 아, 왜 말 안 해? 아, 몰라. 마셔, 마셔, 마셔. 아, 오케이, 됐다. 하이 바인더. 오케이. 됐어, 내 거다. 카를로에게 돌아가겠구만. 하나, 둘, 셋, 넷. 아. 오케이, 됐어. 아, 네. 1, 2, 3, 4, 5. 1, 2, 3, 4, 5, 6, 7. 아, 될까? 2, 3, 4, 5, 6, 7, 8, 9. 4개만 더 사면 돼요. 4개만. 4개만 더 사면 돼요. 1, 3, 4, 5, 6, 7, 8, 9. 4개만 더 사면 돼. 살 수 있나? 아, 못 사잖아요. 이게 또 밝아, 여기는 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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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11원이죠. 아이템 팔 수 있는 게 있나? 이거 팔자, 팔자. 그렇지. 팔기, 팔기. 팔아. 알았어. 아니야, 했어. 아이고. 됐어. 음식 사지. 8개? 됐다. 나이스. 계획대로 됐습니다. 계획대로 됐어요. 위로 올라가고. 따다단. 잠이 든 숲.
Spirits roaming the darkness. With the struggles, the boundaries are weaker than they've ever been.
뭐야. 무슨 소리야. 누가, 유령? 다 돌진한다고?
어? 벌써 날 잊었나? 벌써 이곳이 그대를 그렇게 타락시키고 말았나? 아, 어떡하지? 일단 무기를 내릴까요? 내리자 한번. 난 여기 있으면 안 된다. 그의 하인들이 내가 있는 곳을 알고 있을까 두렵다. 어서 집으로 들어와. 뭐야? 음식 1.
Here, take it.
오케이. 오, 안 뛰기 잘했다. 오, 다행이다. 아이, 아, 랩맨이야 또.
It seems you have made an enemy of the rat men.
아이, 랩맨이야.
They do not normally attack unless provoked.
아, 쟤도 있어? 이럴 때 필요한 게 단검이죠. 들어와, 얘들아. 아, 아, 이야, 아, 잠깐. 오. 짜잔. 와, 야, 야, 야. 나한테 뭘 던지는 거야, 자식아. 촉, 촉. 잡았다. 와, 카운터. 역시 카운터 잘 날려야 돼요. 따따. 별거도 아닌 것 중에 주제. 카운터 잘 날려야 돼. 여기는, 아우! 아이.
Very few are so foolish as to deliver themselves to the king.
아, 그래, 내가 어리석다. 나랑 다 돌아드렸는데, 아. 오버더스트. 짠. 이렇게 약해 보이지, 얘는? 뭔가 약해 보여요. 하지만 나에겐 다모클레스가 있지. 덤벼라. 짜. 뭐야? 뭐 비싸게 이게. 짠. 헤헤헤. 헤헤헤. 오야야. 짜자잔. 한 번 더. 오케이, 나이스. 한 번 더. 짜. 오. 들어가. 바보. 끝. 헤헤. 바보. 팀킬 했대요. 나 차사 안 써. 딴 거 쓸 거야, 이제.
There are many who will be pleased that you have defeated the likes of my lesser king.
어디
As for me, I think you have but proven that I must defeat you entirely.
생각보다 많이 깼네요, 오늘. 뭐야 이건? 뭐야? 아, 정의의 반지.
A set of new trinkets for you. You will need them and more.
미노타로스죠? 사냥꾼 추적. 예. 이건 뭐였지? 아, 혼내기 선언 2다. 오, 잘만 하면 되겠는데? 예, 잠이 든 여관. 아까 숲이었고, 이번 여관. 오, 깃털 달리는 얼음이다. 목숨의 사지, 이거 이쁘다. 제곱어 스케일? 다음 왕이죠? 약간 lizard 같잖아요? 그쵸?
Come, come once more to the gate.